제가 사는 동네 뒷산에도 이 농막형 임시구조물이 몇 채 있는데 거기에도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이 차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고 또 가까이 가보면 이 남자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를 않습니다. 아, 나도 농막이 갖고 싶노. 그런데 어째 이리 복이 없노. 물려받은 땅도 하나 없고 농막도 하나 없고 맨날 남의 농막 기웃거리기나 하고, 아, 정말 신세가 한심하도다. 만장하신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야, 저 싱싱한 가을 배차 한번 보이소. 저거는 젓갈에 딱 찍어 먹으면 고소함이 그냥 전해져 올 텐데요. 배추 한 포기 심어 놓을 땅도 없다. 의아노. 오늘은 제 신세를 좀 한탄도 좀 하고 농막이 집중되어 있는 곳의 모습을 이 가을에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그 어떤 집은 농막 수준이 아니고 한 살림 차려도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수준이올시다. 저거를 제가 딱 꿈꿨거든요. 도시에 있는 집을 팔고 저런 데서 꽃나무도 좀 심고 장작도 좀 떼고 이래가 전원생활을 하는 것이 저의 소박한 소망이었는데 거기 뭐 땅이 있어야 말이죠. 땅도 하나 없으니까 나이가 들어갈수록 상당히 아쉬운 게 좀 많습니다. 요새 물가도 비싸지고 또 에너지값도 계속 오르고 뭐 이래가 자급자족하는 일종의 자연인 형태로 이래 뭐 살라 하면 돈도 좀 안 들고 더 오히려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을 텐데 요즘 들어 날씨가 좋은 이런 가을에는 아, 저런 데가 참 아쉽네요.
아니요.
특히 요새 아무도 주워가지도 쳐다보지도 않는 저 관심도 없는 저 나뭇가지와 갈비들, 저런 것들은 볼 때마다 참 아깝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만 해도 과거 박정희 대통령의 그 산림 녹지화 사업이 한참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나무 잘못 뺐다가는 막 가막서로 직행했습니다.
그렇게 나무가 귀했던 시절이라 그때는 산을 한 두세 개는 넘어야 지게 한 짐 정도는 해올 수 있었는데 요즘은 나무가 그냥 지천에 널려 있으니까 볼 때마다 아까워 죽겠습니다. 겨울철이 되면 보일러를 트는데요. 그게 다 수입해오는 가스이기 때문에 비용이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이제 나무를 좀 주워오면 뜨뜻한 화목난로에다가 고매랑 보리차 이런 거 좀 올려놓고 장작 타는 냄새 좀 맡아주시면 농막 생활을 딱 아재들한테는 웰빙이거든요. 제 말씀에 공감하시면 빠르게 좋아요와 구독 좀 해주이소. 그런데다가 요즘은 또 김장철입니다. 여러분들도 김장 좀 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앞마당에 배차와 무를 딱 심어놓고 김장철이 오면 김장을 넓은 마당에서 좀 재밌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요즘은 죄다 아파트에 살기 때문에 아마 김장 문화도 제법 많이 사라졌을 거라 보입니다. 일도 많고 귀찮기도 하고 또 일할 공간도 상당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요새는 농협이나 주변 반찬가게 혹은 인터넷으로 김장을 주문을 하는 게 대세라고 합니다. 상기에 나열한 이런 거주 행위는 사실 물론 허가를 받아야 되고 농막에서 하는 거는 대부분이 불법이올시다. 특히 농막에서 잠을 잔다 그런 것도 지자체마다 해석이 다르고 좀 많이 애매합니다. 법적으로는 일단 금지하고 있거든요. 법이 개정되어 나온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깜깜무소식이고 나온다고 해도 또 그 다음 해에는 또 어떻게 변할지 당최 고무줄 정책이올시다. 밤에 농막에서 잠을 잔다고 해서 그 시간에 또 공무원이 단속을 나올 건지도 사실 웃긴 것이고 증거를 잡기도 모호하고요. 요새 전원주택의 인기가 상당히 추락했고 또 우리 세대들이 농막을 위해서 거액을 주고 땅을 마련하는 것도 힘든 그런 시절이 되었기 때문에 농막의 규제를 굳이 강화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 사오정들의 마지막 로망이자 피난처거든요. 집에서 남자 나이가 이제 한 5, 60대 이래 되면은 자신만의 공간이 좀 필요해집니다. 또 각시의 이런저런 잔소리와 압박으로부터 이 피난처가 좀 필요해지게 됩니다. 그때 농막은 딱 좋은 핑계가 되거든요. 자, 밭에 좀 손 좀 보러 가야 된다, 이런 등등. 제가 사는 동네 뒷산에도 이 농막형 임시구조물이 몇 채 있는데, 거기에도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이 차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고 또 가까이 가보면 이 남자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를 않습니다. 뭐가 그리 재밌고 신나는지 막 웃고 난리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농막은 친목의 장소 및 피난처, 오락의 장소로 최고입니다. 사실 막 우리 나이에는 갈 데가 별로 없거든요. 자식들은 각자의 위치로 가시고 또 각시들도 각시대로 사무가 바쁘십니다. 그래서 우리 아재들의 숙명과도 같은 그 외로움이랄까 그런 게 나이가 이제 들어갈수록 무조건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자식이나 친척들이 이 키우던 강세이를 많이 맡기기도 하거든요. 갑자기 강세이 돌보미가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자, 요즘 등산길에 데리고 나온 그 아재들의 강세이들이 이 원인이 상당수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강세이와 또 친해지면 또 그거 없이는 못 사는 처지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근데 농막은 강세이 키우기도 좋고 또 자급자족하기도 좋고 혼자 시간 보내기도 좋은 이 농막은 우리 아재들한테 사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안동 구제를 좀 완화해 주이소. 오늘도 감사합니다.